세세의 집. 가구가 별로 없다. 영이 식탁에 엎드려 있다. 그때 도어락이 열리고 세세가 들어온다.
왔어?
야, 숨 막혀. 집 잘 보고 있었어?
아, 보고 싶어 죽는 줄.
26번째 생일 축하해, 영아. 설마 까먹었을까봐? 셋, 둘, 하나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빌 거야?
어, 어, 너가 대신 빌어줘.
음,
뭐라고 빌었어?
세세랑 영이랑 영원히 같이 살게 해달라고.
음, 세세, 너 어릴 때도 이거랑 똑같이 생긴 물고기 키웠었잖아. 색도 하얗고 꼬리도 크고.
그거야 얘를 제일 좋아하니까.
쟤가 좋아, 내가 좋아?
음,
넌 내가 물고기가 되면 어떨 것 같아?
키워야지 뭐.
못 키우면? 만약에 물고기로 다시 돌아가서 물로 되돌아간다고 하면?
그럼 나도 물고기 하지 뭐. 영의 얼굴에 불안감이 드리운다.
너 또 이상한 생각하는구나. 야, 아, 내가 이 정도까지 했으면 너도 얼굴 풀어. 응?
13신 징검다리를 영이 펄쩍펄쩍 뛰어다니고 있다. 영아, 왜 내가 사랑하는 것들은 다 일찍 죽을까?
너무 사랑해서 그런가? 너 적당히 스트레스도 받고 해야 오래 산다며.
너 없으면 이제 누구랑 밥 먹어?
나 때문에 고등어 자반도 못 먹는 너가 싫어. 너가 백날 슬퍼하면 나 맘 편히 용궁도 못 가. 지옥에 떨어질 수도 있어. 근데 그건 더 싫잖아.
이별은 좋은 거야?
좋기보단 재밌는 거지. 음.
감사합니다.
13신 다시 눈을 뜨는 세세. 영이 징검다리를 폴짝폴짝 뛰어다니고 있다. 영아, 왜 내가 사랑하는 것들은 다 일찍 죽을까?
음, 어, 글쎄, 너무 사랑해서 그런가? 약간 뭐, 이렇게 적당히 스트레스도 받고, 그래야 더 오래 살잖아.
근데 너 없으면 이제 누구랑 밥 먹어?
나는 나 때문에 너가 고등어 자반 못 먹는 거 싫어. 너가 백날 슬퍼하면 나는 마음 편히 용궁도 못 가. 지옥에 떨어질 수도 있어. 그건 더 싫잖아. 응?
이별은 좋은 거야?
좋기보단 재밌는 거지.
감사합니다.